와, 루피, 오늘 날씨가 너무 덥지 않냐? 그러게 말이야. 아, 더워. 오늘 진짜 덥지? 어, 더워 죽겠어. 이 모자 좀 벗고 싶다. 나도 모자 벗고 싶어, 패티. 난 모자가 없는데도 더워. 난 녹아내릴 것 같다, 크롱. 아, 진짜 덥다. 내 살이 녹아서 없어질 것 같아. 포비, 너는 털 때문에 더 덥겠다. 응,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 얘들아, 빨리 집에 가자, 크롱. 너무 더워. 얘들아, 우리 집에 가서 목욕할래? 좋아, 에디. 좋은 생각이야. 자, 그럼 집으로 출발! 얘들아, 저게 뭐야? 그러게, 대왕물이네. 설마 우리가 저기 들어가는 거야? 어, 맞아. 내가 물 받아놨어. 루피, 저기 물은 너무 깊은데? 우리 빠져 죽는 거 아니야? 나는 수영 잘하지롱. 나는 수영 못한단 말이야, 얘들아. 빠지면 내가 구해줄게, 에디. 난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는데? 누가 먼저 들어갈래? 내가 먼저 들어갈게, 크롱. 크롱, 크롱. 어, 뭐야? 물이 초록색으로 바뀌는데? 크롱, 너 괜찮아? 크롱, 크롱, 괜찮아. 날씨가 더워서 크롱이 녹았나봐. 어, 신기하네. 크롱 사라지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크롱, 너 괜찮은 거 맞지? 괜찮다, 크롱. 너무너무 시원한데? 너희도 들어가. 얘들아, 나 먼저 들어가도 돼? 나 더워 죽겠어. 그래, 포비 먼저 들어가. 우와, 시원하다. 엄청 시원해. 어, 얘들아, 이거 봐. 포비 물은 하얀색으로 바뀌었어. 어, 진짜? 포비, 너 괜찮은 거야? 어, 좀 무섭다. 설마 나 없어지는 건 아니지? 응, 아니야. 크롱도 그대로 있어. 이거 봐. 크롱도 그대로 있잖아. 크롱, 너 아직 괜찮은 거야? 괜찮다, 크롱. 너무 시원하다. 어, 그럼 이제 나도 들어가 볼까? 우와, 얘들아, 진짜 시원하다. 살 것 같아. 우와, 이거 봐. 에디는 노란색으로 바뀌었어. 에디, 무섭진 않아? 응, 얘들아, 하나도 안 무서워. 그냥 들어가. 그럼 나도 이제 들어가 볼까? 와, 진짜 시원하다.
얘들아, 내 물 색깔은 안 바뀌었어? 응, 아직. 루피, 너는 분홍색으로 바뀌겠다. 우와, 루피, 너 진짜 분홍색으로 바뀌었어. 신기하다, 루피. 우와, 물 색깔이 이렇게 바뀌다니 신기한데? 근데 살이 따가울 줄 알았는데 따갑지 않다? 패티야, 뽀로로, 너도 들어가. 음, 괜찮을까? 근데 루피도 괜찮고 에디도 괜찮고 포비도 괜찮으니까 들어가도 되겠지? 음, 뽀로로 너 먼저 하면 안 돼? 알았어. 그럼 이제 내가 들어가 볼. 풍덩! 와, 시원하다. 패티, 나 봐봐. 음, 얘들아, 뽀로로는 무슨 색으로 변할까? 에디와 같은 노란색으로 변할까? 아, 뽀로로 몸은 파란색이지? 파란색으로 바뀌겠다. 어디 볼까? 우와, 얘들아, 진짜 파란색으로 바뀌었어. 우와, 파란색으로 바뀌었다. 패티야, 나 봐봐. 뽀로로, 너 괜찮아? 응, 괜찮아. 그래, 그럼 나도 녹지는 않겠지? 나는 무슨 색으로 바뀌지? 옷이 보라색이니까 보라색이겠지? 조심, 조심, 쏙. 아, 시원하다. 우와, 얘들아, 나도 보라색으로 바뀌었어. 얘들아, 다들 괜찮아? 응, 괜찮아. 크롱크롱, 근데 나는 가라앉을 것 같아, 루피. 루피, 나도 조금 무서워. 자꾸 몸이 돌아가.
어, 나는 시원하고 너무 좋은데?
나도, 나도 너무 시원해. 얘들아, 우리 물속에서 수영해볼래? 크롱크롱, 나는 무섭다. 그래, 우리 같이 수영 연습 좀 해보자.
어, 나는 수영 자신 있어. 이거 봐, 나 잠수도 한다?
에이, 그 정도는 나도 해, 포비. 이거 봐라. 잘하지? 나도 해볼까? 아, 무서워. 패티 괜찮아? 와, 나도 이렇게 했어. 나는 물속에서 뛰기도 할 수 있다. 크롱크롱, 그거는 쉬워. 나는 수영도 해. 봐봐, 엄청 잘하지? 포비, 나 너 있는 물에 같이 들어가 봐도 돼?
응, 좋아. 이리 와. 같이 있으니까 또 좋다. 뽀로로, 너가 오니까 물이 하늘색으로 바뀌었는데?
포비가 하얀색이고 뽀로로가 파란색이니까 그렇게 바뀌었나 보다. 어, 나도 해보고 싶다. 나랑 할 루피, 우리 같이 해볼래? 우와, 크롱, 이거 봐. 우리 연보라색이 됐어. 진짜네, 크롱. 신기하다. 크롱, 우리도 같이 해볼까? 크롱, 크롱, 얘들아, 이거 봐라. 우리 연두색 됐다.
우와, 신기하다. 진짜 연두색이네.
이렇게 다 같이 목욕하니까 너무 좋다.
그러니까 아까 진짜 더웠는데 지금 너무 시원하다.
그러게, 물 밖으로 나가기가 싫다. 우리 이렇게 조금 더 놀다가 나갈까? 좋은 생각이야.